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은 신성델타테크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계속 빠르게 이제 섹터 테마가 바뀌면서 아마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기존에 이제 물려서 갖고 계신 분들만 이제 앞으로 어떻게 종목이 갈지 제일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바닥에서 우리 고점으로 쭉 올라오면서 끌어올렸죠. 우리 고점 68,300원. 우리 만원 하던 주가를 단기간에 거의 7배 가까이 상승을 시킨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 그렇죠? 근데 대부분 우리가 바닥에서 올라왔을 때 빠지는 그런 형태가 올라올 때, 올라오고 나서 요런 보통 제일 많이 나오는 패턴이죠. 헤드앤숄더, 이제 고점에서 터는 방법, 쌍봉. 그게 아니면 애초에 올라올 때 엘리엇 파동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A, B, C 요런 형태로 제일 많이 빠지는데, 지금 고점을 찍고 일정 구간의 박스권을 치면서 저점을 유지해주면서 지금 21선이 끌어올릴 때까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 그쵸? 지금 그 중앙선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그림이고, 보시면 박스권을 쳤을 때도 거래량을 상승해서 올라온 거에 비하면 지금 거의 다 죽여놨죠. 지금 뭐 150만 주 정도인데, 이전에 거래량이 뭐 20만 주 상승 타면서 그나마 이제 어떻게 보면 적었을 때 거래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요 박스권 안에서 유지하기 위한 지금 거래량이 그 정도이기 때문에 지금 조정 구간을 너무나 잘 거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마 요런 조금 횡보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개인이나 외국인들도 중간에 사는 구간, 파는 구간이 아마 이제 홀짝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생기는 것 같아요. 어느 구간에서는 외국인이 좀 많이 팔고 어느 구간에서는 개미들이 많이 팔고 그런 구간인 것 같은데, 일단 현재 자리에서 아마 모아서 올리기 위한 그림으로 제일 많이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 밑에 아직 구름대가 받치고 있거든요. 요 윗 라인을 막고 빠르게 종가 기준으로 이탈을 하면은 하락을 하는 게 맞습니다. 하락을 하는 게 맞는데, 지금 자리를 지켜준다라는 거는 아마 힘을 모아서 다시 한번 전고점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제 추측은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아마 좀 기간을 기다리는 게 아닐까. 왜냐면 지금 바닥에서부터 물론 이제 매집 기간이 좀 길었죠. 바닥에서부터 매집 기간이 길어가지고 올리긴 했는데, 진작에 털 거였으면 제가 봤을 때는 이미 털고 나갔을 것이다. 그게 아니라면 한 번 더 이슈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보게 되면은 이제 요런 그림이 나오겠죠. 지금 밑에서 요 올라왔던 파동이 1차인 거고요. 지금 올라간 저 자리가 2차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다가 뚫든 아니면 이제 완만하게 빠져서 어느 라인을 지지를 해주든 그 라인이 2차가 되면은 나중에는 다시 한번 3차 파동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림도 생각은 하셔야 된다. 물론 그게 단기적으로는 이루어질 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당장은 급등을 나왔다가 횡보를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들이 대처할 수 있는 건 요 밑에 라인 대충 뭐 한 45,800원 종가 기준으로 그 라인을 깨고 내려가면 손절, 그게 아니면은 홀딩을 하셨다가 우리 거래량 다시 들어오면서 요 56,200원 되는 요 자리 있죠. 대충 그 지점 됐을 때 이제 분할 매도 하시는 방법, 그게 제일 적절하다고 봅니다. 현재 자리에서는 일단 68,300원을 목표가로 잡으시고 뚫었을 때는 요 네모 박스 되는 요 라인 안에서 이제 분할 매도 하시는 방법, 내려갔을 때는 손절. 그렇게 해서 너무 큰 욕심 없이 충분히 익절하면서 또는 짧게 손절하면서 이제 기회비용을 챙길 수 있도록 가져가시면 제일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또한 지금 추세선을 지우고 봤을 때, 자, 보시면은 고점을 이렇게 연결하면 살짝 은근슬쩍 지금 고점을 낮춰주고 있거든요. 그죠? 저점은 그대로인데 고점은 낮춰주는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요게 단기적으로 요 삼각수렴에 의해서 만약에 요런 그림이 그려지면 제가 봤을 때는 요거 그대로 빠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렇게 보면 또 다른 관점이긴 하지만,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일단 내일 캔들이 중요할 것 같아요. 내일 캔들이 일단 여기를 올라가 줘야 확실한 박스권 안에서 있다라고 보여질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서 오늘 저 캔들에서 만약에 요 밑으로 내려간다. 그래서 이 삼각수렴에 의해서 발동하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빠르게 손절을 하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 그러면 아마 여기서 급 하락을 맞을 확률이 높거든요. 왜냐면은 우리 특히나 삼각수렴 같은 경우 저점은 그대로인데 고점이 낮아지는, 고점은 그대로인데 저점은 올라가는, 그리고 저점과 고점이 가운데로 만나는, 저점과 고점이 같이 올라가는, 저점과 고점이 급하락하는 요 다섯 가지 삼각수렴이 있어요. 그 중에서 저점과 고점은 그대로인데 고점과 고점 낮아지고 저점이 올라가는, 특히나 요 패턴 같은 경우 요 세 개의 경우에는 끝단부 갔을 때 올라갈 확률과 내려갈 확률이 50대 50이에요. 지금 요 상태의 주가가 완전 바닥에 있는 상태면은 튈 가능성이 물론 높은데 지금 아예 주가가 뜬 상태에서 저점은 유지를 하면서 지금 고점을 내리고 있는 그런 그림이라고 하면은 확률이 물론 올라갈 확률 50, 내려갈 확률이 50이지만 고점에 있는 상태에서는 떨어질 확률이 조금 더 크다라는 거죠. 왜냐면 애초에 올릴 거면 진작에 올렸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떨어질 확률이 커서 요런 관점을 봤을 때는 하락이 좀 더 커질 수 있다. 그래서 큰 그림을 봤을 때는 박스권과 그 안에 삼각수렴의 패턴에 있기 때문에 저라면 내일 캔들을 보고 종가가 요거를 뚫어주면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게 아니고 요 밑으로 빠진다. 근데 또 저점을 지켜주면서 올린다. 요 안에서 놀면은 요 안에서 급하락 나오기 전에 손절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하락했을 때는 뭐 일정 구간 뭐 물론 이제 지지해주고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기회비용 챙기는 게 중요하니까 그렇게 대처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요. 일단 정리해보자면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박스권 안에서 지금 삼각수렴의 패턴을 그리고 있다. 그래서 내일 자리가 요 삼각수렴을 뚫고 가는 자리고, 여기 저항을 맞고 또 밑에 맞고 올라가면은 그래도 큰 그림으로 박스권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요 4,500, 45,800원 이탈하면 손절, 그리고 여기를 뚫고 올라갔을 때는 68,300원 요 안에서 분할 매도, 그 방법으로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요 밑으로 떨어지고 바닥 지켜주는 것까지 확인된다. 그러면은 요 안에서 손절을 하시는 게 어쩔 수 없이 손해를 보더라도 요 급하락을 맞지 않기 위해서는 제일 깔끔할 거라고 생각이 든다. 그렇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성델타테크 살펴봤어요. 우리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전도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